주코노미티비 주코 허란 기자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최대 화두인 스팩 투자에 대해 연달아 영상을 올리고 있는데요. 오늘은 세 번째 시간으로 스팩의 세 가지 종류, 워런트 투자법과 스팩 투자 시 유의할 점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스팩이 무엇인지, 스팩 투자를 왜 해야 하는지, 유망 스팩은 무엇인지 등은 지난 영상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내와 달리 미국에선 스팩 시장이 왜 이렇게 뜨거울까요? 미국 스팩 제도의 특징이 요인으로 꼽히는데요. 국내 스팩과 미국 스팩의 차이점은 크게 세 가지로 꼽을 수 있습니다. 국내 스팩 주식은 보통주만 있지만 미국 스팩은 유닛, 보통주, 워런트로 구분됩니다. 또 미국에선 상장된 이후에도 사모 투자할 수 있는 PIPE라는 제도가 허용됩니다. 마지막으로 국내와 달리 미국에선 별도의 스팩 상장 심사가 없습니다. 이런 차이점 때문에 미국 스팩 시장이 이렇게 뜨겁게 달아오를 수 있었는데요. 그만큼 리스크도 따릅니다. 오늘 내용이 조금 어려울 수 있지만 영상 끝까지 보시면서 워런트 투자법과 스팩 투자 시 유의할 점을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대부분의 미국 스팩은 기업 공개 아이피오를 할 때 보통주가 아닌 유닛 형태로 상장합니다. 유닛은 보통주 한 개와 워런트가 포함되는데요. 워런트는 일정 기한이 지난 이후 행사 가격에서 보통주를 살 수 있는 권리를 말합니다. 우리말로는 주식 매수 청구권으로 불립니다. 파생 상품인 콜옵션과 비슷한 개념이지만 옵션과 달리 특정 기한이 지나면 권리를 행사할 수 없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스팩은 처음엔 유닛으로 거래되다가 아이피오 이후 오십이 일이 지나면 보통주와 워런트로 분할이 가능합니다. 자동으로 분할되는 것은 아니고 유닛 주주가 미국 거래증권사에 연락해 유닛을 보통주와 워런트로 분할 신청을 해야 합니다. 쪼개지 않은 스팩 유닛은 합병이 완료될 때까지 보통주, 워런트와 함께 계속 거래됩니다. 예를 들어 스타보드 밸류 애퀴지션의 스팩 유닛은 ticker 뒤에 U를 붙여 에스브이에이씨유로 표기됩니다. 쪼개진 경우엔 보통주는 에스브이에이씨, 워런트는 에스브이에이씨더블유로 거래됩니다. 워런트 ticker 표기는 W가 붙거나 플러스 더블유티, 더블유에스 등이 붙는데요. 증권사마다 다릅니다. 앞서 유닛은 보통주 한 주에 워런트가 포함되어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유닛 한 개당 사분의 일, 이분의 일, 삼분의 일의 워런트를 제공하는 게 일반적입니다. 가끔 한 개의 전체 워런트를 제공하는 스팩도 있습니다. 규모가 큰 스팩일수록 적은 워런트를 제공하고 작은 스팩일수록 전체 워런트를 제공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인센티브 같은 역할을 하는 거죠. 정보업체 스팩 트랙에 가면 스팩 정보를 엑셀 파일 형태로 정리해놨는데요. 예를 들어 스타보드 밸류 애퀴지션의 스팩 에스브이에이씨의 경우 U 괄호하고 육분의 일 W라고 표시되어 있습니다. 유닛당 한 개의 보통주와 육분의 일 개의 워런트로 구성되어 있다는 의미입니다. 워런트는 소수점으로는 행사할 수 없기 때문에 이 경우 워런트 한 개를 행사하려면 유닛 여섯 개를 사야 합니다. 워런트 정보를 보면 W 괄호하고 일 대일 십일 점 오 달러라고 표시되어 있는데요. 앞부분은 워런트와 보통주의 교환 비율을 의미하고 뒷부분은 워런트 행사 가격을 의미합니다. 즉 워런트 한 개를 보통주로 전환할 때 십일 점 오 달러를 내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스팩마다 워런트 조건이 다르긴 하지만 대체로 교환 비율은 일 대 일이고 워런트 행사 가격은 공모가 십 달러 대비 십오 퍼센트 높은 십일 점 오 달러입니다. 현재 국내 증권사 온라인 계좌에서는 미국 스팩 투자 시 보통주와 유닛만 사고 팔 수 있습니다. 워런트는 아예 찾아볼 수 없습니다. 법적으로 워런트 투자가 불가한 것은 아니지만 키움증권, 삼성증권 등 국내 증권사들은 주가 변동성이 심한 데다 매매 정보가 수신되는 데이터가 불안정하기 때문에 워런트 온라인 매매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또 국내에서는 스팩 아이피오 오십이 일 이후 유닛을 보통주와 워런트로 쪼개는 분할 신청을 미국 증권사에 별도로 하기도 어렵습니다. 그럼 국내 투자자들은 워런트 투자가 불가능한 걸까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유닛 주식은 합병이 완료되고 합병 대상 기업 ticker로 재상장할 때 자동으로 보통주와 워런트주로 쪼개집니다. 예를 들어 헬스케어 기업 버터플라이 네트워크와 합병한 스팩 롱뷰 애퀴지션의 유닛을 보유하고 있었다면 이론상으로는 이월 십육일 뉴욕증권거래소에 재상장된 버터플라이 네트워크 보통주 비에프엘와이와 워런트 비에프엘와이더블유에스를 각각 보유하게 됩니다. 하지만 국내 투자자들은 예탁결제원에서 일괄 지급 처리를 하기 때문에 며칠의 시차가 발생하는데요. 예를 들어 로드타운 모터스 종목은 지난해 현지 시간으로 시월 이십삼일 효력이 발생했는데요. 삼 영업일 이후인 국내 시간 시월 이십팔일에 고객 계좌에 보통주와 워런트주가 지급 처리됐습니다. 이렇게 워런트를 보유하게 된 국내 투자자들은 키움증권, 삼성증권의 경우 이메일을 보내거나 지점에서 신청을 하면 각사가 제휴를 맺고 있는 미국 증권사를 통해 보유 워런트를 파는 것은 가능합니다. 이때에도 워런트를 사는 것은 안 되고요. 또 증권사 지점에서 워런트 행사 기간에 워런트를 보통주로 전환 신청을 할 수도 있습니다. 이후 예탁결제원을 통해 워런트를 보통주로 전환하는 데는 로즈타운 모터스의 경우에는 대략 오 영업일이 소요됐습니다. 그럼 국내 증권사를 통해 스팩에 투자할 때 유닛과 보통주 가운데 무엇을 살지 고민되는데요. 대체로 유닛 주가는 워런트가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보통주보다 비싸게 거래됩니다. 버터플라이 네트워크와 합병한 롱뷰 애퀴지션을 가지고 설명드려볼게요. 이월 십육일 버터플라이 네트워크가 재상장하기 직전 기준 엘지비더블유 보통주의 주가는 이십삼 점 영오 달러, 유닛은 이십육 점 영육 달러, 워런트는 구 점 공칠 달러였습니다. 공모가 대비 주가가 두 배 이상 올랐죠. 워런트 가격도 초기 스팩의 경우는 보통 일 달러 안팎인 것에 비하면 크게 올랐습니다. 이 스팩은 유닛당 삼분의 일 워런트가 포함되어 있고 워런트와 보통주 교환 비율은 일 대 일, 워런트 행사 가격은 십일 점 오 달러입니다. 이제 워런트의 내재 가치를 계산해서 유닛이나 워런트가 보통주 대비 얼마나 저평가 혹은 고평가되어 있는지를 알아보겠습니다.
워런트 내재 가치는 보통주 주가에서 워런트 행사 가격을 뺀 다음에 워런트 교환 비율로 나누면 됩니다. 이 경우 이십삼 점 영오 달러에서 십일 점 오 달러를 빼고 교환 비율인 일로 나누면 십일 점 오오 달러가 워런트 내재 가치가 됩니다. 워런트 거래 가격인 구 점 영칠 달러와 비교하면 워런트가 저평가돼 있다고 볼 수 있겠죠. 유닛의 경우도 살펴볼게요. 유닛당 삼분의 일의 워런트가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유닛 세 개면 워런트 한 개를 받을 수 있게 되는데요. 이날 기준 유닛 세 개의 가격은 이십육 점 영육 달러를 곱하기 삼 하면 칠십팔 점 일팔 달러로 보통주 세 개 가격과 워런트 한 개 가격을 합한 칠십팔 점 이이 달러보다 소폭 낮습니다. 미국 투자자라면 이날 워런트를 구 점 영칠 달러에 사서 십일 점 오 달러를 주고 보통주로 전환하는데 이십 점 오칠 달러 비용이 드는데요. 보통주 한 주를 이십삼 점 영오 달러에 사는 것보다 주당 이 점 사팔 달러 이익입니다. 국내 투자자는 워런트만 따로 살 수 없기 때문에 유닛을 산 뒤에 합병 완료 이후 워런트를 보통주로 전환해 수익을 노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지금까지 제가 설명드린 셈법은 시간 비용을 고려하지 않은 건데요. 미국 투자자라도 워런트를 보통주로 전환하려면 증권사에 신청하는 시간이 들고 그 사이 가격 변동성을 떠안아야 합니다. 여기에 유닛 투자자들은 워런트 행사를 당장 할 수 없다는 리스크까지 떠안아야 하고요. 전문가들은 합병 이후 기업 실적이 계속 성장할 만한 유망 기업일 경우 유닛이나 워런트 투자를 할 것을 조언합니다. 보통주를 싸게 살 수 있기 때문이죠. 하지만 아무리 전도 유망한 기업일지라도 주가가 계속 상승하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보통주로 전환하려는 워런트 행사 기간이 도래하면 합병 이후 주가는 워런트 행사가 밑으로 떨어지는 경우도 매우 흔합니다. 하지만 스팩 합병 이후 극심한 주가 변동성을 보인 뒤 주가는 곧 회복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워런트는 좀 더 할인된 가격에 스팩 주식을 사기 위한 수단으로 활용됩니다. 워런트 가격은 보통 일, 이 달러 안팎에서 거래되지만 유명 스폰서가 참여하는 스팩은 인기가 높기 때문에 유닛 분할 시 워런트 가격이 급등하게 됩니다. 하지만 워런트는 휴지 조각이 될 위험도 있습니다. 첫 번째는 스팩 주식이 합병회사를 찾지 못해 청산될 경우입니다. 대략 이십 퍼센트의 스팩이 합병 대상을 찾지 못해 청산되고 있습니다. 워런트 행사 기간은 스팩마다 다르기 때문에 개별 에스 원 문서를 확인해야 합니다. 일반적으로는 합병 완료 후 한 달 후부터 회사가 정한 기간 안에 워런트를 행사하거나 팔아야 합니다. 합병 공시 후 일, 이 개월 후 시점이 record date인데요. 해당 시점의 스팩 주주들은 임시주주총회 일에 합병을 찬성하거나 혹은 반대 투표를 할 수 있습니다. Record date 삼 영업일 전에 스팩 주식을 매수한 경우 주식 매수 청구권을 행사할 수 있지만 그 이후에 매수한 스팩 주식에 대해서는 주식 매수 청구권을 행사할 수 없습니다. 워런트 행사 기간은 이론적으로 오 년이지만 회사가 워런트 조기 상환 계획을 공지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는 워런트가 휴지 조각이 될 수 있는 두 번째 위험으로 꼽힙니다. 조기 상환 조항도 회사마다 다르지만 보통은 십팔 달러 이상으로 주가가 오를 경우 삼십 일 이내에 워런트를 행사해야 합니다.
합병 당시 조기 상환 가격을 초과하는 경우 합병 후 육십 일 안에 워런트를 행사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조기 상환은 회사가 워런트 행사를 강제하기 위한 장치인데요. 워런트가 행사될수록 주가는 희석되지만 회사는 그만큼 자본을 조달하게 됩니다. 지금까지 워런트 투자법과 유의점을 자세히 살펴봤습니다. 복잡한 내용이라 여러 번 보시면서 꼭 워런트 투자에 대해서 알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미국 스팩의 차별점 두 번째로는 파이프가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미국에선 국내와 달리 스팩을 아이피오한 이후 상장 지분에 사모 투자를 할 수 있는데요. PIPE, Private Investment in Public Equity라고 불립니다. 파이프를 통해 스팩은 부족한 기업 인수 자금을 더 모을 수 있습니다. 차마스 팔리하피티아가 이끄는 소셜 캐피탈처럼 유력 스폰서가 파이프를 약정했다는 소식은 스팩 몸값을 올리는 호재로 작용합니다. 하지만 대상 기업과 합병이 완료된 이후에는 파이프 물량이 lockup 해제 이래 시장에 대거 풀리면서 주가가 급락하는 경우가 빈번하게 발생하기 때문에 주의를 해야 합니다. 이 밖에도 스팩 주식은 주가 변동성이 확 커지는 시기가 있습니다. 보통 인수의향서와 합병협약 발표 직후 주가 상승폭이 크기 때문에 단기 차익을 노리는 투자자들은 이때 매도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스팩의 최대 호재가 합병인 만큼 합병 대상 기업이 확정되면 오히려 주가는 빠지게 되는 셈이죠. 미국은 스팩 합병 관련 심사기관이 따로 존재하지 않고 에스이씨에서 가이드라인을 제시하고 검토를 진행하는데 주주들의 권리가 침해되지 않도록 하는 정도입니다. 업계 전문가들은 미국에서 별도의 심사 과정이 없기 때문에 전기차, 배터리, 우주항공산업 등 사 차 산업 분야 엠앤에이에 투자하는 스팩이 재빠르게 상장하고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니콜라 사례처럼 공매도 투자자가 사기 의혹을 폭로한 경우 창업자가 경영 일선에서 물러나고 주가가 폭락한 사례도 있었습니다. 또 적자 상태의 스타트업들이 스팩을 통해 상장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합병 완료 이후 주가가 지지부진한 경우도 많고요. 역동적으로 움직이는 엠앤에이 시장에 올라탈 수 있는 기회인 만큼 위험성을 충분히 알고 투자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주코였습니다. 다음 주에도 핫한 해외 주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